2020년형 포터2 차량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아야지만 시동이 걸리는 차량이시고요. 다이아몬드 스포츠2 매직카 제품 장착 후 동영상인데요. 리모컨 잠김 버튼 누르시면 잠김, 열림 누르시면 열림입니다. 원격 시동 걸게 되면은 시동 버튼을 길게 2초간 누르고 떼시면은 원격 시동 신호가 들어가고 차량에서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시동이 걸리게 되면은 리모컨에 원격 시동 성공 나옵니다. 버튼 시동을 개조해 놨기 때문에 문을 열고 차에 타시게 되면은 바로 브레이크 밟고 기아 빼고 주행하시면 됩니다. 자, 문을 여시고 탑승을 하게 되면은 버튼 시동을 지금 붙일 겁니다. 이모빌 작업 때문에 아직 안 붙였고요. 이모빌 작업 끝낸 다음에 버튼 붙이고 이제 완료가 될 겁니다. 자, 전날 히터를 켜놨으니까 히터가 구동돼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주행 완료 후에 브레이크 밟으시고 버튼 누르게 되면은 시동이 꺼집니다. 차에 타서 시동 거실 때도 똑같이 브레이크 밟으시고 버튼 누르게 되면은 시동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똑같이 도착 후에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시동이 꺼집니다. 이상 오토카클럽에서 포터2 2020년형 차량의 매직카 다이아몬드 스포츠2 장착 후 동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